안녕하세요. 어르신들에게 디지털 기기 활용법을 알려드리는 어디나 지원단 정종호입니다. 스마트폰 갤러리 활용 잘 하고 계신가요? 혹시 갤러리에 사진이 너무 많아서 보고 싶은 사진을 찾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지는 않으시는지요? 오늘은 스마트폰 갤러리에서 사진 정리하는 방법을 배워보겠습니다. 오늘 배울 내용을 간략하게 정리하면 앨범 만들기, 앨범 위치 변경하기, 대표 사진 변경하기입니다. 자, 이제 귀엽고 예쁜 손주들을 위한 사진을 찍고 모아보는 활용법 함께 알아볼까요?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에는 기본적으로 카메라와 빨간 꽃잎이 그려진 갤러리라는 앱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 사진과 관련한 여러 가지 유용한 앱들이 많이 있지만 여기서는 삼성 스마트폰에 기본적으로 내장되어 있는 갤러리 앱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갤러리를 눌러서 실행을 합니다. 그러면 사진이 나오는데요. 하단을 보면은 사진, 앨범, 스토리, 그리고 가로로 세 줄이 그려진 아이콘이 보입니다. 어, 사진이라는 글자를 누르면 최근 날짜별로 찍은 사진과 동영상이 순서대로 배열되어 있습니다. 오늘, 어제 이렇게 표시된 것이 보이시나요? 시간 순서라는 특징이 있지만 오래된 사진이나 동영상을 보려면 한참 아래로 스크롤을 내려야 하는 단점도 있습니다. 다음 앨범을 보시면은요. 자, 앨범은 분류가 되어 있어서 사진을 찾는데 편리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원하는 앨범을 만들면 새로운 사진이 생길 때마다 직접 분류를 해야 합니다. 자, 그러면 손주 사진 앨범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앨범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상단 화면, 어, 화면 상단 오른쪽에 점 세 개를 눌러줍니다. 메뉴가 나타나는데요. 앨범 만들기 항목을 눌러주면 되겠습니다. 앨범의 이름을 입력하는 창이 떴습니다. 여기에 원하는 앨범명을 입력하면 되는데요. 저는 손주 사진이라고 써보겠습니다. 손주 사진 하면 되겠습니다. 네.
제목을 완성하면 이제 추가를 눌러, 눌러주세요. 앨범에 손주 사진이 새롭게 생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앨범에다가 사진을 넣어야 되는데요. 어떻게 사진을 새로운 앨범에 이동을 해야 할까요? 먼저 갤러리에 다시 들어가서 음, 하단 메뉴인 사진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원하는 사진, 우리 손주 사진이겠죠? 저는 이 손주 사진을 앨범으로 이동을 시켜보겠습니다. 근데 사진이 한 장이 아니고 여러 장이 있습니다. 여러 장의 사진을 선택하려면 첫 번째 사진을 살짝 길게 눌러줍니다. 그러면 다음과 같이 화면에 표시가 되, 되고 있습니다. 이때 그 다음 사진들을 손으로 선택하시면 되는데 두 번째 사진부터는 길게 누를 필요가 없습니다. 자, 하나씩 이렇게 눌러보겠습니다. 저는 이만큼 선택을 했습니다. 그러면 화면을 아래로 내려보면 맨 아래에 메뉴가 쭉 보이시죠? 여기에 더보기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여기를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여러 항목들이 나타나는데 앨범으로 이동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터치하시면 다음과 같은 앨범들이 쭉 보이시죠? 보이는데요. 여기서 새로 만든 손주 사진 앨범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선택한 사진들이 쭉 이동이 되면서 이동이 완료됐다고 표시가 뜹니다. 네, 앨범에 들어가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손주 사진이 앨범에 잘 들어가 있는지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눌러보면은 열세 개의 사진이 이렇게 이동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앨범 위치를 변경해 보겠습니다. 이 손, 손주 사진 앨범을 잡고 위로 쭉 끌어올립니다. 올라가는 게 보이시죠? 제일 위에 왼쪽에 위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른 앨범의 위치도 변경이 가능합니다. 마찬가지로 오른쪽 꺽쇠를 누른 상태에서 원하는 위치로 이동을 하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로 대표사진 변경을 해 보겠습니다. 대표사진은 앨범을 대표하는 이미지로 화면과 같이 표시되는데요. 대표 이미지만 봐도 이 앨범이 어떤 앨범이다 라는 것을 쉽게 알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는 자신이 좋아하는 사진으로 교체할 수도 있습니다. 대표 사진을 변경할 앨범을 길게 눌러주세요. 네. 이 상태에서 아래에 더보기 점 세 개 있는 부분을 누르겠습니다. 그러면 대표 이미지 변경이 나타납니다. 이 대표 이미지 변경을 누르면 세부 항목이 나타나는데 여기 원하는 이미지를 선택하면 됩니다. 자, 이 대표 이미지에서도 아, 사진, 사진 프레임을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사진을 이리저리 움직이면서 네모 프레임에 맞게 선택을 해줍니다. 아, 이렇게 줄일 수도 있고 늘릴 수도 있고 내릴 수도 있고 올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적용을 누르면 이렇게 대표 이미지가 보시는 대로 바뀌게 됩니다. 자, 오늘 어떠셨는지요? 따라해보니 그렇게 어렵지 않죠? 오늘 배운 내용으로 본인이 원하는 새로운 앨범도 만들어 보고 사랑하는 손주 앨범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저는 어디나 지원단 정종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